사람들이 이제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거, 뭘 그렇게 좋아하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이제 많이 진행이 된 부분이 일단은 그 남성 여성이 어떻게 사랑에 빠지냐 그 부분에 대한 연구가 되게 많아요. 그게 참 희한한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되게 많이 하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욕구일 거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데 여태까지 연구가 된 거는 다 약간 그 부정적인 거를 상쇄하는 쪽으로 연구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병을 없앤다거나 뭐 아니면은 아주 그 안 좋은 거를 이제 어 뭐 제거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이제 연구들이 이제 되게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어떤 긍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연구된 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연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데 있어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남성, 여성 어떻게 호감을 가지는가 그 부분에 관한 연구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은 그 호감을 가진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고 어떤 관계를 build up한다라고 하는 거에 좀 근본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그 프로이드 선생이라고 있어요. 프로이드 선생이 이제 옛날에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모든 관계는 어, 새로운 듯 반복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새로 만나죠. 내가 오늘 피디님하고 만났잖아요. 그렇게 만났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새로운 관계잖아. 근데 여기서 내가 다른 그 옛날의 관계를 딱 생각을 하는 거야. 어? 우리 딸이랑 이런 면이 비슷해 라고 하면서 내가 호감을 확 가져. 이제 이런 현상들이 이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익숙한 다른 관계로부터 이걸 다 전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내 맘대로 막 내가 좋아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 근본은 부모 자식 간의 관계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굉장히 건강하게 잘 빌드업이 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자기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나를 좋아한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나를 뭐 언제든지 좋아할 거야, 웰컴할 거야. 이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유만만해요. 그리고 사랑을 받아봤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사랑을 받는지도 굉장히 이제 잘 알게 되죠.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잘 큰 사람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다 운이 좋진 않거든요. 우리 부모님이 완전히 이렇게 막 되게 어, 어디서 배운 것처럼 양육을 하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대충 길러졌어요. 대충. 어, 대부분은 대충 이제 길러졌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한테 호감을 느끼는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새로 습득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습득을 하는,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참고가 될 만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냐라고 했을 때 사랑에, 남녀 간의 사랑에 빠지는 첫 번째 요인, 예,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뭘까요? 되게 그 시시해요. 어, 뭐냐면 근접성이에요. <laughs> 근접성. 어, 비슷한 동네 사는 사람들끼리 좋아한다는 거죠. 뭐 옆 동네, 뭐 우리 동네 이렇게 사는 사람들끼리 사랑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 그 근거는 뭐냐? 라고 뭐 또 이제 학자들이 설명을 하는 건 뭐냐면 가까이 살수록 이 사람들이 유사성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거죠.
같은 학교를 나왔거나 아니면 뭐 우리 언니가 뭐 그 동네에서 어디서 뭘 했어 막 이제 이럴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같이 이렇게 가서 어 옛날에 여기 있었는데 뭐 이런 얘기 할 것도 되게 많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 사는 사람들을 찾는 거를 그래서 소개, 소개팅 나가면 많이 하죠. 예, 호구조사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동네 산 적 없나 막 이런 것들 이제 찾게 되는 그런 근접성이 사람들끼리 유사성을 찾게 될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기 때문에 근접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사성이라고 하는 거는 나랑 비슷하다는 뜻이죠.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랑 비슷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약점이라든가 아픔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드러내게 되면 유사한 자기의 약, 아픔이라든가 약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느끼게 되면서 유사성을 느끼면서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간적인 모습, 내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모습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 그래서 가까이 살면 이런 유사성이 이제 높게, 높아지게 되고요. 그리고 같은 동네에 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떤 그 자주 노출되면 또 사랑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이제 높습니다. 단순 노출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예전에 그 제가 아침마당을 보는데 거기에 이제 제비분이 나오셨어요. 어, 제비. 그 사모님 가정을 버리시죠. 이제 그분들, 이제 그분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그 여성들을 그 유혹하냐라고 했더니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자기가 이렇게 그분을 이제 어떤 여자를 타겟을 딱 삼으면 그 여자 동선을 파악한대요. 그리고 그 여자가 이제 다니는, 그 여성이 이제 다니는 데를 이제 가. 그럼 뭐 여기 이마트 갔다 그러면 이마트에 이제 나타나. 이렇게 쓱 이렇게 한 번씩 나타나. 그리고 뭐 어디 커피숍을 자주 간다. 그럼 커피숍도 저기 앉아 있어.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자꾸 이제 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딱 캐바라 같은 데 가갖고 사모님 그때 그 저 이마트에서 보신 적 있지 않아요? 막 이제 이렇게 하게 막 아, 그래 것 같아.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유혹이 성공한다. 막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은데 어, 과학적으로 말이 돼요. 어, 사람들이 단순 노출을 이제 자주 함으로도 사람들한테 호감을 가게, 가게, 갖게 되는 가능성이 이제 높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막 어떤 사람이 이제 티비 나올 때 와, 저 사람 못생겼어 라고 하지만 또 자꾸 보다 보면 익숙해서 어떤 날 막 잘생겨 보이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도 이제 일어나죠. 그래서 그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훈남, 훈녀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딱 예쁘지 않아도 자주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사람들이 또 호화, 호감을 갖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슷한 동네 사는 사람들끼리 이제 잘 엮이고 뭐 그런 현상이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랬더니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 서울에 살아야 되는군요. <laughs> 뭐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람들 많이 사는 동네에 살게 되면 이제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고 이제 뭐 두 번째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예, 신체적 매력입니다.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남성 여성의 차이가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데, 하여간 어쨌건 간에 신체적 매력이 높은 사람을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잘생긴 사람은 음, 사실은 우리가 그 사람을 이렇게 학습화돼서 좋아하기보다는 날 때부터 그냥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약간 융의 집단무의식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우리가 옛날 전생에서부터 익숙한 얼굴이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든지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러니까 그 신생아들한테도 사람 사진 이렇게 계속 보여주잖아요. 그럼 장동건 씨 사진 제일 오래 쳐다본대요. 어, 타고난 거야 우리 이거는. 어, 어, politically corrective, correctness 뭐 이런 거 상관없어. 어, 그런 거 상관없고 그냥 우리는 잘생긴 사람을 좋아하고, 그래서 유치원생도 가보면 그러니까 평범하게 생긴 선생님이랑 예쁜 선생님 있으면 예쁜 선생님 말을 애들 더 잘 들어. 어, 되게 막 좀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하여간 이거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장 기본적인 뭐 이런 뭐 어, 특성이에요. 그래서 신체적인 매력을 조금 예, 가꾸십시오. 그래서 어, 우리가 외모지상주의 나빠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어, 외모만 따지는 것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외모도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해야 된다 그러면은 스타일링도 좀 하시고 화장도 좀 예쁘게 하시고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사람들한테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데 이제 도움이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사람들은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보상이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보상이라고 하는 거는 유쾌함이든 좋은 거를 말하는 거예요. 저 사람을 만나면 좋은 일이 자꾸 생겨. 저 사람을 만나면 즐거워. 저 사람이랑 만나면 먹는 음식이 다 맛이 있어. 그래서 하여튼간 긍정적인 경험하고 그 사람하고 이제 자꾸 엮이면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알던 어떤 그 어디 원장님께서는 저를 만나면 맨날 뭘 그렇게 주세요. 근데 뭐 주는 게 대단한 거 주는 거 아니야. 뭐 여기 있던 그냥 캔 뭐 커피 하나 이렇게 주고, 주머니에 있는 뭐 레모나이 스틱 하나 주고, 맨날 보면 이렇게 저를 뭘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사실은 그 받아갖고 뭐 제 살림에 되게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거는 제가 안 먹는 것도 많이 주시거든요. 뭐 홍삼사탕 이런 거 막 자꾸 주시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줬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저는 그 사람에 대한 호감이 증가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크게 사업하시고 사업 되게 잘 되시는 분들 보면 맨날 이렇게 뭘 이렇게 주렁, 뭐 주섬주섬 들고 다녀요. 그래서 자꾸 줘요. 어. 그런 사람들은 그 사람들한테 이게 돌려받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만든 어떤 그런 그 사람을 좋아하는 호감의 그런 밴드가 이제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어디 가서든지 그 사람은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좋게 얘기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뭐 그리고 또 이제 이 돈 드는 거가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머, 유머. 사실은 사람들은 유머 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어느 먹고 사는 정도가 이제 해결이 됐다라고 하는 국가에서 여성들한테 이상형이 누구냐라고 얘기를 하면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언제나 유머 있는 남자예요. 음. 뭐 이제 먹고 사는 게 힘들면 능력 있는 남자가 이제 일 위가 되지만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됐다 그러면 재밌는 사람을 이제 좋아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보면 개그맨들이 되게 이제 그 괜찮은 여성분들이랑 결혼하는 경우 되게 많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유머러스한 사람을 사람들이 이제 다 좋아해요. 근데 그럼 유머가 없는데 어떡하죠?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신다. 아, 그러면 유머도 늘더라고요. 음.
사실은 저는 재미라고는 일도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진짜 하나도 안 웃긴 사람이었는데 자꾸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연습하고 한 얘기 또 하고 여기서 빵 터지면 다음에 가서 또 하고 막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어디 가면 막 아, 너무 재밌어요 막 이런 얘기도 이제 듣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유머도 뭐 안 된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연습을 좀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또 나이 드신 분들한테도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꼰대가 아니라 아재가 되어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열심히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laughs> 터지지 않아도 돼. 터지지 않아도 되고 그냥 노력하는 자세 있잖아요. 노력하는 자세. 그러니까 우리 그거 잘하신 분이 유해진 씨, 참바다 유해진 씨 정말 안 웃기거든요. 근데 그 노력하는 자세가 아, 저 사람이 정말 사람들한테 호감받고 싶어 하는구나. 약간 짠한 느낌도 들기도 하면서 사람들한테 호감을 불러일으키니까 그런 유머러스한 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훈련을 하시면 좋겠다. 연습을 좀 하시라. 이렇게 이제 좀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다 안 된다. <laughs> 그러면 사람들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예. 제가 likeability라고 하는 게 좋아하는 능력, 그리고 좋아함 받는 능력이라 그랬잖아요. 내가 사람들을 막 좋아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도 나를 좋아해요. 어, 뭐 내가 먼저 안 좋아하는 게 이기는 거야. 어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배우셨는지 모르지만 그거 아니에요. 어, 먼저 좋아하는 놈, 더 좋아하는 놈이 저는 승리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누구든지 다 너무 좋아해요. 아, 다 좋아. 아, 그 사람 너무 좋아. 그 사람 이랑 해서 너무 좋아. 그냥 좋은 거예요. 좋아하는 걸 좋아한달까? 어, 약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안전하잖아요. 어, 저 사람은 웬만한 사람을 다 좋아해. 그러니까 나도 좋아해. 라고 생각하면 저 사람이 나를 비난하거나 뭐 딴 데 가서 욕할 리가 없을 것 같아. 그럼 그 사람은 안전하니까 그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것도 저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먼저 좋아하십시오. 어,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될 겁니다. 사람들이 이제 좋아할 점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요? 되나요? 그러면 제가 이제 얘기를 합니다. 소셜 스킬을 키우십시오. 예. 소셜 스킬을 이제 키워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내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끔 하는 그런 말과 행동을 좀 배워야 돼요. 근데 이걸 갖다가 social skill, social 뭐 quotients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이런 것들을 어디서 익히냐라고 했는데 아웃라이어를 쓴 그 말콤 글래드웰은 책에서 이런 것들이 가정에서 보통 습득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가정에서 그 어떻게 보면은 likeability가 높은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나가서도 인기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을 배우지 못했어. 근데 배우지 못한 것까지는 괜찮은데 오히려 막 잘못 배웠어. 이를테면 자기가 뭐 원하는 걸 얻고 싶어서 막 큰 소리를 친다거나 뭐 사람을 무시한다거나 뭐 막 이제 이런 것들을 잘못 배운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딴 데 가갖고 이게 옳은 방법인 줄 알고 그거를 반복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정말 진상이 이제 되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이런 거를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예, 뭐 얘기하는 거는 뭐 남의 얘기를 좀 잘 들어준다거나 잘 웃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 자기의 호감을 좀 잘 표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누구한테 이렇게 뭐 사소하게 사탕 하나라도 이제 뭐 만나면 좀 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이제 내가 나가는 인풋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아웃풋이 바뀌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음. 제가 택시를 이제 예전에 많이 타고 다녔는데 그 이렇게 댓글 같은 데 보면 우리나라 택시 기사님들 되게 불친절하다는 얘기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택시를 옛날에 진짜 택시비를 한 달에 막 삼백만 원 낸 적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택시를 많이 타는데 제가 불친절한 택시 기사님을 만난 일은 한 달에 한 번이 없어요. 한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아, 나 택시 좀 타는데 왜 나는 그 불친절한 기사님들을 못 만났지? 왜냐면 내가 친절하기 때문이지. 음. 저는 택시를 타면 언제나 안녕하세요 기사님, 강남역 가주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리고 뭐 만약에 늦었다, 내가 늦었다 그럼 막, 막 짜증 부리는 게 아니라 기사님 제가 몇 시까지 어딜 가야 되는데 기사님 그때까지 갈 수 있을까요? 막 그러면서 사정을 해요. 그럼 막 아우 그럼 제가 해보겠습니다. 막 이제 이렇게 어 고마워요. 막 이제 이렇게 가면 다 친절해 나한테. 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 딱 타서 강남역. 그러면 그런 사람을 누가 <laughs> 좋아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내가 먼저 이런 여러분들이 내보내는 그런 인풋을 바꿔보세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이 나에게 돌아오는 아웃풋이 달라진 거 여러분들 분명히, 예, 분명히 이제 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거기서 이제 그다음부터 책 보고 뭐 유튜브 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조금 조금씩 그거를 세련화시키고 내 걸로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을 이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랑스러운 사람들한테 좋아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 이거 사실은 어, 이게 좀 운도 많이 있어요. 어, 내가 어떻게 길러지느냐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사랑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사랑을 받아요. 이걸 갖다가 뭐 여러 가지 그 개념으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어, self-efficacy라 그래서 어, 자기 효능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내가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에요. 어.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이 결국에 그거를 하게 되는 확률이 높거든요. 이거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능력보다 더 성공을 예측하는 요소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떤 레벨, 어떤 인더스트리, 어떤 문화권 상관없이 다 이제 이게 증명이 된 이론인데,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럼 성공을 하냐? 내가 될 때까지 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가 나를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그 사람이 자기를 좋아할 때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그 상처받는 거에 별로 개의치 않아요. 언젠가 당신 나를 좋아하게 돼 있는 걸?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야단도 많이 안 받고 되게 관대하고 뭐 하면은 맨날 이쁘다 그러고 막 식구들이 너무 사랑해주고, 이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기를 싫어한다는 그 사인을 사실은 이렇게 눈치도 잘 못 채요. 그러니까 약간 둔감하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래서 눈치 같은 거 잘 안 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굉장히 발산하고 그 사람이 자기를 좋아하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사랑받게 될 가능성이 이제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 애착 유형이라 그래서 어렸을 때 부모하고 어떻게 이제 애착 형성이 되느냐, 그걸 네 가지로 나누는데 그걸 안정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안정적으로 누군가와 애착을 형성한 경험이 있어요. 이제 그게 뭐 부모가 됐건 뭐 caretaker죠. 이제 나, 나를 돌봐주는 사람이 되는 거죠. 초기에 어렸을 때 잘 build up이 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하고 사랑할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조건이 이제 어느 정도 충족이 됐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요것들이 이제 좀 있, 있어야 되고, 그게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부모가 나한테 막 어떤 날은 막 와갖고 막 사랑한다고 그러고 막 엄청 잘해줘. 막 오방 잘해주다가 어떤 날은 막 성질 부리고 막 내가 똑같은 행동했는데도 막 성, 짜증 부리고 막 그래. 그렇게 되게 되면 이 사람들은 불안한 거죠. 그런데 내가 사랑을 받아봤잖아. 또 어떤 날 또 되게 잘해주니까. 그것들을 갈구하면서 막 그 사람한테 계속 이제 매달리는 그런 불안형이 이제 되게 돼요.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을 막 계속적으로 이제 쫓아가고 그 사람한테 매달리고, 그런데 저 사람이 또 나를 어느 날 또 아프게 할까봐 또 막 집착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서 너 또 딸 거지, 나 야단칠 거지, 너 조금 있으면 나 버릴 거지, 막 이제 이렇게. 원래 버릴 생각이 없었어. 어, 그런데 막 그것 때문에 질려가지고 이제 떠나. 그럼 거봐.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유형이 이제 있어요. 아니면은 이제 아예 사랑을 아예 안 주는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들은 아, 나는 사랑 따위는 필요 없다. 이제 이렇게 딱 정리를 해버려요. 그래서 나는 사랑도 안 줄 거고 사랑 같은 거 원하지도 않아. 그냥 나는 나 혼자 잘 살 거야. 이제 이런 회피형이 이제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호감을 갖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사실은. 음, 그게 그게 되게 중요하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요런 이제 유형이 있고, 이제 요 불안과 회피가 이제 다 있는 그런 불안 회피형이 이제 있는데, 그러니까 요 세 유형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좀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음. 내가 그 가지고 있는 관계의 어떤 익숙함이 지금 관계를 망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상대방을 안정형을 찾는 거죠. 어, 안정형 친구를 두는 겁니다. 안정형 애인을 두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좀 그 안에서 좀 치유를 받으시고, 관계에서 치유를 받으시고, 아니면 프로페셔널 도움을 좀 받으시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사랑받을 수 있는 어떤 준비가 이제 되는 경우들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먼저 그 개비를 하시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사랑을 이제 하는 데 있어서 친밀감이라는 단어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부부의 본질이 무엇이냐, 이제 이것들에 대해서 연구를 한 사람이에요. 부부의 본질은 뭐냐? 한 사람하고만 자는 게 부부의 본질이냐? 아, 그것도 아니다. 그럼 베스트 프렌드냐? 아, 그것도 아니다. 그럼 무엇이 부부의 본질이냐? 다른 사람하고 한테는 느낄 수 없는 친밀감을 서로가 느끼게 되면 그게 이제 부부의 본질이다 하고 굉장히 유명한 커플 therapist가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사랑에 있어서 친밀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사람들 사이에서도 친밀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느낌이죠. 물론 이게 뭐 부부나 커플처럼 그런 이제 그 독특하고 굉장히 배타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인간들 사이에서도 어떤 친밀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아, 나 쟤랑 친해. 아, 막 이런 느낌이 이제 드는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친밀감은 어디서 생기냐? 개방성을 가질 때 친밀감을 이제 느끼게 됩니다. 저 사람이 자기 얘기는 안 해. 그러면 그 사람한테 친밀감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라든가 뭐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는 나의 어떤 그런 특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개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좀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사람들이 친밀감이라는 걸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좀 드러낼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딴 사람들의 비밀 얘기는 듣고 싶지만 내 비밀 얘기는 안 하고 싶어. 이렇게 되면 거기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친밀감을 느낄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자기 개방을 하지 않으면 친밀감을 못 느끼게 되고, 그럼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될 가능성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나를 어느 정도, 특히 이제 나의 뭐 아픔, 나의 약간 부족함, 부적절함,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오픈할 때 사람들끼리 친밀감 생기죠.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잘하는 분 중에 한 분이 저는 백종원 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백종원 씨, 선생님은 옛날에 이제 그 머리가 없었던 시절, 뭐 사실은 이제 인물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시절에 사진들이 막 돌아다니죠. 어, 그런 것도 이제 떠오르고, 사십이 넘어까지 장가를 못 갔대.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지금 보면 뭐 정말 전 국민이 사랑을 하는 모습이지만 뭐 그런 어떤 아픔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감없이 말씀하시거든요. 어, 또 자기가 이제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것들도 이제 가감없이 얘기를 하죠. 뭐 자기 뭐 부잣집 아들이잖아요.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자기 가지고 있는 어떤 재벌 인맥에 대해서도, 음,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어, 저 사람 어떤 사람일까 짱구를 돌릴 필요가 없어요. 어, 그냥 그 사람은 내가 아는 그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또 마음이 편해지게 되죠. 그래서 그런 어떤 개방성이 사람들한테 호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형평성. 이것도 저것도 다 안 된다. 그럼 먼저 좋아라고 얘기를 한 것처럼 형평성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나만 주구장창 저 사람을 일방적으로 좋아하고 싶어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끼리도 내가 좋아하는 만큼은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은근히 그걸 간을 엄청 봐요, 사람들이. 특히 이제 안정형이 아닌 사람들은 그 간을 진짜 심각하게 많이 보거든요. 어. 그럴 때 그냥 더 많이 좋아하고 더 많이 주는 게 이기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렇게 해서 뿌려놓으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하더라도 나는 그냥 그 사람을 좋게 봤었던 굉장히 긍정적이고 고마웠던 사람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손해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좋게 보고 그 사람을 좋아한다고 표현해주고 이런 것들은 절대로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할수록 이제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만큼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해줘야겠다라는 어떤 그 상호 호혜의 원칙을 이제 지키고자 하는 욕구가 이제 생겨서 결국 이제 좋은 관계가 될 가능성이 이제 높습니다. 네.